아, 드디어 이걸 뜯는구나. 아, 이거 영상 찍으려고 뜯지도 않았어, 사놓고.
아, 기쁘다 기뻐. 안녕하세요, 김닥터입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신나게 보이시죠? 오늘은 아이패드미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짠. 새로 나온 아이패드미니 오 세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슉, 슉. 와, 죽인다. 아이패드미니 오 세대 cellular 이백오십육 기가. 아직 한국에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아서 일본에 가서 직접 사왔습니다. 일본 애플 스토어엔 재고가 있어요. 오늘 하루는 저도 테크 유튜버
아이티 닥터니까 이딱이라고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딱입니다.
아이패드미니 언박싱 스페이스 그레이입니다. 와, 드디어 뜯을 시간이 왔습니다. 뜯기 좋게 손잡이가 달려있죠. 쭉! 아, 깔끔하게는 안 떨어지지만 어차피 버릴 겁니다. 비닐은. 두근두근 드디어 개봉박두! 두두두두. 오! 와, すごい. 색상 진짜 너무 이쁘네요. 맛있는 건 나중에 먹어야죠. 껍데기부터 종이부터 유심핀이 있고요. 애플 스티커가 와, 무려 두 장이나 들어있네요. 개이득. 어차피 이런 건 한번 구석에다가 치워 놓으면 쓰레기밖에 안 되긴 하더라고요. 이사갈 때나 다시 보지만 그래도 저는 일단 보관은 합니다. 자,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십 와트짜리네요. 아유, 이걸로 충전하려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귀엽네요. 일본에서 사온 거라서 백십 볼트입니다. 오, 이거는 라이트닝 케이블. 드디어 아이패드 미니를 뜯습니다. 와, 제가 스페이스 그레이 처음 사봤는데 정말 예쁘네요. 아주 영롱합니다. Cellular 제품이기 때문에 상단에는 cellular 표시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사이드엔 유심, 아래쪽에 스피커와 라이트닝 포트, 위쪽에는 전원 버튼과 카메라, 사이드에 볼륨 버튼, 그리고 유심 넣는 부위. 와, 진짜 간지 폭발이네요. 좌측 상단에는 이어폰 넣는 구멍이 있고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엔 없지만 아이패드 미니엔 있네요. 아래쪽은 라이트닝 포트와 스피커. 와, 진짜 마감 처리 너무 완벽합니다. 예뻐요. 아이패드에 제 모습도 비춰보고요. 저는 전자제품을 사면 첫 며칠 동안은 기스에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무조건 사자마자 개봉하자마자 바로 젤리 케이스와 강화유리를 붙입니다. 아휴, 제가 멍청하게 아이패드 미니 포용으로 주문을 했어요. 젤리 케이스를. 그래서 볼륨 버튼 부분이 맞지 않아요. 저는 모양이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볼륨 버튼 부분을 제외하고는 잘 맞습니다. 뭐 스피커 구멍, 충전 단자 뭐 다 잘 맞는데 이렇게 볼륨 버튼 부분이 눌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유격이 돼서 눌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칼과 가위로 잘라서 구멍을 만들었어요. 이제는 아, 이제는 버튼이 잘 눌리네요. 여러분은 아이패드 미니 사 케이스 절대 사지 마시고 딱 맞는 미니 파이브 케이스로 사세요. 어쨌든 조금 잘라냈더니 이제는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강화유리를 붙여볼게요. 원 플러스 원이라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이건 아이패드 사용으로 사도 어차피 똑같습니다. 크기를 맞춰보고 웻거즈로 깨끗하게 닦아내고요. 지문 등을. 그리고 다시 드라이 거즈를 이용해서 물기를 닦아냅니다. 그리고 먼지 제거 테이프를 사용해서 먼지를 모두 떼냅니다. 이제 강화유리를 붙여야죠. 자, 기포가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서 잘 붙여봅니다. 지금 굉장히 카메라를 빨리 돌렸는데 실제로는 엄청 신중하게 오랫동안 붙였습니다. 이제 모든 부착 작업이 끝났고요. 자, 전원을 켭니다. 애플 마크. 아, 언제 봐도 예쁩니다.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부터는 애플 펜슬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바로 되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전원을 켜자마자 껴니까 인식하지 않더라고요. 자, 인식을 전혀 안 합니다. 어쨌든 빨리 세팅을 마칠게요. 사용 중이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가 있으면 이렇게 근처로 가져오면 그대로 인식이 되면서 데이터나 사진 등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너무 편리해요. 거기다가 아이클라우드 설정까지 해놓으면은 전에 사용 중이던 다른 데이터들도 편리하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애플이 진짜 머리가 좋은 게 이렇게 한번 애플 제품을 사용해서 여러 기기를 멀티 플랫폼을 공유하기 시작하면 정말 편리합니다. 그래서 애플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만들어요. 자, 지문 등록도 하고요. 아이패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쁘군요. 왼쪽에 있는 것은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아이패드 프로 일 세대입니다. 지금 삼 년 정도 사용하고 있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근데 휴대성은 조금 떨어졌기 때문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 대한 기대를 엄청나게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기계를 가까이 붙여놓으면 백업을 하는데 왼쪽 아이패드 프로의 작업은 끝났기 때문에 옆으로 제쳐놓고, 자, 기다리면서 심심하니까 애플 펜슬을 돌려볼까요?
제가 중학교 때 볼펜 돌리기에 꽂혀서 엄청나게 돌려 먹다가 볼펜 수십 개를 날려 먹었어요. 비싼 애플 펜슬 가지고 이지랄 하다가 날려 먹으면 엄청 마음이 아프겠죠. 눈물 납니다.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맙시다. 오, 드디어 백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로딩, 로딩, 음, 시작됐군요. 자, 이제 세팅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으니까 애플 펜슬을 제대로 인식하는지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꽂았어요. 꽂아서 막대 사탕을 만들었죠. 음, 쌍으로 연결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애플 펜슬이 연결이 됩니다. 이제 인식을 한 거예요. 뻑 뽑아서 바로 펜슬을 쓰니까 와, 애플 펜슬이 드디어 되네요. 제 옆방에서 근무하는 선생님이 아이패드 미니 포를 갖고 계신데요. 자, 제가 빌려왔어요. 아이패드 미니 포와 파이브의 성능 비교입니다.
하나, 둘, 카메라. 하나, 둘, 셋.
미니 파이브가 훨씬 빠르고요. 페이스북 하나, 둘, 셋. 이것도 당연히 파이브가 훨씬 빠르네요.
캘린더. 하나, 둘, 셋.
파이브가 빠르고
시계. 하나, 둘, 셋.
네, 뭐 파이브가 빠른 게 당연한 일이죠.
하나, 셋.
최신형인데. 음악도 파이브가 훨씬 빠르게 창이 뜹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패드 미니 포와 파이브의 모양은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왼쪽에는 이어폰 구멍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의 가운데 쪽에는 마이크가 있습니다. 두께는 육 점 일 밀리미터로 두 제품 다 굉장히 얇습니다. 아래쪽에는 라이트닝 충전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 두 개가 있는데 미니 파이브의 스피커 구멍이 약간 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를 보면 볼륨 버튼의 위치가 조금 바뀌었어요. 미니 포보다 볼륨 버튼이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미니 포 케이스를 끼니까 맞지가 않았어요. 미니 포에서는 마이크의 위치가 사이드 쪽에 있었는데 미니 파이브에서는 이것이 상단 가운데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 포와 파이브를 비교를 해봤고요. 미니끼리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 년 전에 나온 아이패드 프로 일 세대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는 얼마나 다른지, 속도 차이는 얼마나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캘린더. 하나, 둘, 셋. 페이스타임. 하나, 둘, 셋. 피콕. 하나, 둘, 셋.
비슷한데 프로가 좀 더 빠르네요. 메모 하나, 둘, 셋. 메모는 또 이게 미니가 빠르고, 유튜브 하나, 둘, 셋. 음, 조금 차이가 있긴 있는데 거의 뭐 따로 쓰면 전혀 체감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 거의 동시에 되는데 오른쪽이 약간 빠릅니다. 굿노트 하나, 둘, 셋. 이번에 미니가 좀 빠르네요. 네이버 웹툰 하나, 둘, 셋. 음, 로딩 속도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거의 비슷하네. 음. 이렇게 비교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악 하나, 둘, 셋. 자, 애플 지원 하나, 둘, 셋. 제가 오른손이 더 빠른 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위치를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 미니가 조금 빠르고요. 하나, 둘, 셋. 미니가 조금 빠르고, 뭐 할까 이제. 자, 사파리, 사파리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미니가 좀 많이 빠르네요. 음, 하나, 둘, 셋.
이상으로 사운드 테스트까지 전부 해보았습니다. 휴대성과 실용성, 편의성, 그리고 간지까지 모두 갖춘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